네, 안녕하세요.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회장 이재훈입니다. 사람 중심 미래교육을 위해서 애쓰시는 존경스러운 교장 선생님을 제칠 회 전국 감사편지 공모전의 인성함양위원으로 위촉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. 비대면 소통이 증가하는 요즘 우리 아이들에게 존중과 배려로 소통하는 인성 덕목이 참 중요해졌습니다. 특히 감사한 마음을 주고받는 활동은 아동 청소년기 도덕적 인성을 키우는 중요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경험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존중과 배려, 소통으로 올바른 인성이 자라나도록 이천십육 년부터 인성함양 캠페인 전국 감사편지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전국 오십사만여 통의 감사편지가 접수되었고 총 사만여 명의 아이들과 장관상을 비롯한 수상의 기쁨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. 올해는 아이들의 바른 인성을 위해 애쓰시는 전현직 교장 선생님들께서 감사편지 공모전의 취지와 의미에 공감해 인성함양위원으로 함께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. 인성함양위원이 공모전에 함께하는 만큼 감사 표현을 통한 인성함양과 인성교육의 중요성이 확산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특히 교육과정 내에서 인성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국 감사편지 공모전에 참여해서 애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일, 그리고 아이들의 꿈을 키울 수 있는 일에 앞장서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올해에도 아동 청소년의 인성함양과 아름다운 사제관계, 올바른 교육 풍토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